소감은 제가 워낙 81년도 81학번이니까 학교에 이제 40년 이상 이렇게 계속 있었어요. 저는 학교 바깥을 나간 적이 별로 없는데 어디 다른 데 직장 구한 적도 없고, 그래서 계속 학교에 한 40년 이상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렇게 살아온 결과 어느 날 이렇게 보니까 총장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 느낌은 좀 얼떨떨하고, 준비를 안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이게 정말 현실로 이루어졌구나, 그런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기쁘고 한편으로는 좀 너무나 책임감이 막중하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 불교에서는 이거를 3세라고 하죠. 전생과 금생과 내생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고 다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지난날에 잘한 것들은 잘 이어받아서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학교 발전의 엔진으로 삼고, 또 현황을 정확하게 진단해가지고 현재 문제를 아주 냉철하게 잘 파악을 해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또 미래 발전 가능성, 미래 시장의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부분들은 좀 우선적으로 투자를 해서 그 언젠가 5년 뒤인가 10년 뒤인가 20년 뒤인가 좋은 열매를 딸 수 있도록 미리 투자할 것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간적으로 보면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사색을 해야 되고 결정을 해야 된다. 구성원들 동의하에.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의 최고 지향점이 이렇게 응축돼 있는 곳, 동국대학교가 그런 곳이다. 부처님 가르침을 대신해서 현대적으로 이렇게 교육하려고 하는 그런 곳이니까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곳, 그런 지혜를 가르칠 수 있는 곳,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곳이 고향 중에 고향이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막연한 애교심이 아니고 뭔가 냉철하게 판단하고 성찰해서 아, 정말로 좋은 학교야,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좋은 학교야 라고 하는 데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다른 대학을 굳이 부러워할 필요가 없고, 우리 대학이 조금 모자라는 거는 이렇게 저렇게 투자를 해서 우리가 보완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동국대학교에 대한 막연한 그냥 애교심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무한한 어떤 자긍심의 원천이 이 학교에서부터 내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학교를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까 늘 이런 고민을 하면서 살아왔고, 지금 저한테 총장이라고 하는 직분이 주어졌기 때문에 많은 구성원들의 뜻을 모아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두 단계, 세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고민을 지금 해보려고 해요. 네.
분명한 것은 더 좋은 상태, 더 좋은 단계, 더 높은 상태, 뭐 이런 거를 지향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 지금까지 해왔던 동국대학교의 역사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 긍정하는 기본 바탕 위에서 조금 더 진일보하기 위한 노력을 분명하게 해야 된다. 분명하게 해야 된다. 이런 의지의 표명인 거고요. 조금 더 나은 상태, 좋은 상태로 간다고 하는 거는 지금 이 시점에서 뭘 얘기를 하냐면 기본적으로 경제, 재정 확충이 잇따르지 않고는 대학 발전이 어렵다. 아무리 말로, 정신으로, 이념으로 아무리 대학 발전을 얘기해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 거는 누구든지 이렇게 상상력만 있는 사람이 누구든지 할 수 있는데, 현실은 대학을 실제로 좋게 만드는 거잖아요. 실제로 좋게 만드는 방법은 재정 투입을 하지 않고서는 다 도로아미타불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정 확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재정 확충은 우리 예산 전체, 동국대학교의 서울 캠퍼스의 1년 예산 전체의 액수를 총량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불교 문화를 저변 확대하는데 동국대학교가 굉장히 중요한 싱크탱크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다. 불교 문화가 저변 확대가 되면 세계인들로부터, 우리나라 국민은 물론이고 세계인들로부터 이렇게 사랑을 받을 수 있다. 특히 한국 불교가 중심이 돼가지고 이런저런 사업을 하게 되면, 한국 K 컬처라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K 부디즘이 새로 생기는 거예요. K 부디즘의 실제 내용을 동국대학교가 중심이 돼가지고 적극적으로 팔을 걷어붙이고 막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다 보면 언젠가, 예, 끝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 일을 소극적으로 이렇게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게 아니고 굉장히 사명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업이 디지털 대장경 사업인 거고, 그 다음에 삼국유사에 있는 주요한 콘텐츠들을 발굴해가지고 이렇게 확장시켜 나가는 거죠. 우리 학교가 모 언론사 평가 연속 10위권 안에 들어서 좋은 뭐 이렇게 성과를 이뤘다고 하지만 내용상으로 보면 교육환경 지수가 거의 30위권에 육박해요. 그거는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기본적으로 너무 열악하고 공간이 너무 부족하고 실험실도 부족하고 공과대학의 뭐 이공계통 쪽에 좋은 소위 말해서 이렇게 투자를 많이 받아올 수 있는 연구비를 많이 수주해 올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연구 경쟁력이 특별한 교수 숫자가 현저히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교수님들이 다 하면 좋겠지만 대형 과제를 그래도 이렇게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어떤 상위 1%의 그런 교수님들을 이렇게 초빙하기 위해서 각별한 노력을 하지 않고서는 우리 학교가 아까 말한 재정 확충이 근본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재정 확충 방법 중에 하나는 연구비 수주를 많이 하는 건데 그거는 연구 경쟁력이 뛰어난 몇몇 슈퍼스타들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짜잘짜잘하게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덩치 큰 거. 인문계에서는 절대 안 나와요. 공과대학 이공계통 쪽에서 그런 연구비 규모가 큰 교수님들을 많이 유치하고 또 거기에 인프라 투자를 해야 돼요. 실험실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실험실도 많이 만들고 그런 거 하지 않는 이상 그 발전한다고 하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학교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공계통을 확실하게 키워야 되는 게 맞고 거기에 대한 투자를 아끼면 안 되고 선투자를 해야 돼. 그것도 새로운 어떤 의사소통 문화를 만들어 가는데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제안을 해주시면 저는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고 저는 top-down으로 뭘 하고 그런 거 싫어해요. top-down으로 뭘 하고 그런 거 싫어하고 여러분들이 밑에서부터 좋은 의견을 만들어서 이렇게 건의해 주시면 이렇게 검토해서 아 이게 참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언제든지 과감하게 결행을 하겠다. 그래서 새로운 형태의 여러 가지 좋은 제안을 좀 많이 해주셔서 대학 문화를 좀 참신하게 바꿔가는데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주시면 우리가 다 함께 해야 되는 거잖아요. 총장 혼자 일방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좀 신선한 제안을 많이 해주시면 우리 사회에 좀 좋은 뉴스도 많이 만들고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습니다.